눈 고치고 짝, 코 고치고 짝, 입 고치고 짝, 턱 고치고 짝, 눈, 코, 입, 턱, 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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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짝. 이제 하로 할게요. 입꼬리 올리면서 미소. 아셨죠? 자, 시작. 눈 고치고 눈, 코, 하, 하. 코 고치고 코 고치고 하, 하. 입 고치고 입 고치고 하, 하. 턱 고치고 턱 고치고 하, 하. 눈 고치고 하, 코 고치고 하, 입 고치고 하, 턱 고치고 하. 눈, 코, 입, 턱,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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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. 다 이쁘시셨네요. 다 이뻐. 자, 귀요미 한번 해줄게요. 귀요미. 나 이쁘지? 이제 해야지. 나 이쁘지? 나 이쁘지? 얼굴 성형 다 했어요. 이게 바로 자기 이미지 관리하는 거예요. 다른 게 없어요. 옷을 잘 입어서 이미지 관리가 아니라 내 얼굴 모습이 변해야 이미지 관리입니다. 그래서 무슨 일을 하시더라도 화내고 일을 하면 상대가 싫어해요. 맞죠? 네. 그래서 저만이라 딱 반전. 손으로. 자, 오른손, 오른손. 이렇게 하보세요. 저하고 같이 반했지 하보세요. 반했지? 반했지. 반절에 반했지? 반했지. 귀엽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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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쁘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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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속았지? <laughs> 반했지? 반했지. 귀엽지? 귀엽지. 이쁘지? 속았지? 예. 이렇게 또 스팟을 통해서 아이들하고 같이 또 좋은 일을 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춤만 한번 더 해주세요.